올해 street 트렌드를 사로잡은 워크 자켓. 핀터레스트에서 워크 자켓 코디를 검색하면 워크 자켓에 후드티를 매치한 코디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워크 자켓이 주는 빈티지한 느낌과 후드가 주는 캐주얼함이 적절히 mix되어 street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코디 완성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데님 팬츠 가볍게 매치해주기만 해도 daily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코디 뚝딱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남성복이나 여성복이나 플레어진이 새롭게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플레어진에 오버핏 셔츠를 매치한 코디 2024 꾸안꾸 스타일로 활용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남성복에서 셔츠에 티셔츠, 팬츠를 매치하는 건 워낙 기본적인 아이템 매치라서 너무 뻔해 보일 수는 있지만 팬츠 핏만 트렌드 최전방으로 맞춰준 것만으로도 유니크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2024 남성복 메가 트렌드로 꼽을 수 있는 건 crop한 기장감의 아우터인데요. 올해도 트렌디하게 활용 가능한 숏가디건 코디입니다. 대부분 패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엉덩이를 덮는 기장감에 팔 길이와 총기장이 비슷한 대중적인 취향의 가디건을 착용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핏감 하나만 unique하게 가져가는 것만으로도 훨씬 스타일리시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것이죠. 다리가 길어 보여 비율 좋아 보이는 점은 덤입니다. 한껏 시크한 느낌의 아우터 찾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는 레더 자켓 대안이 없는 아이템이죠. 가죽 소재감이 주는 특유의 반항적인 느낌 덕분에 화려한 패턴이나 그래픽 디자인 없이도 레더 자켓은 광택감 하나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블랙 컬러 하나 괜찮은 제품으로 구매해 두신다면 매년 간절기 때마다 꺼내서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3월에 개강한 대학생분들 주목! daily하게 멋내기 좋으면서 편안함까지 가지고 가는 조합, 데님 자켓의 슬랙스는 저의 최애 조합입니다. 숏한 기장감의 청자켓은 하체의 비율을 높여 다리가 길어 보이게끔 체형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지금처럼 10부 슬랙스와 매치하면 키가 5cm는 더 커 보일 수가 있죠. 대신 지금처럼 핏만 트렌디하게 가져가 주신다면 2024년에도 unique한 스타일링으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2024 트렌드인 빈티지 스타일의 힙한 감성 한 스푼 더한 코디, 항공점퍼에 destroyed 진을 매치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항공점퍼 특유의 남성적이고 거친 감성이 destroyed 진과 찰떡처럼 매치가 되기 때문에 함께 활용을 하신다면 힙한 시너지가 나는 코디 가능합니다. 벌룬한 소매 핏에 crop한 기장감의 항공점퍼라서 10부 팬츠와 함께 매치했을 때 비율 좋아 보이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까지 살릴 수 있죠. 최근 몇 년 전부터 레트로 패션은 꾸준히 회자되고 있는데요. 이번 SS 시즌에는 2000년대 중반 인디 록스타들이 즐겨 입던 인디 sleaze 패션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어요. Y2K 패션의 연장선으로 보다 퇴폐적이고 빈티지스러우며 반항적인 느낌을 살리는 게 주요 포인트인데 평소 락음악이나 페스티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도전해보셔도 좋을 스타일이죠. 최근 패션계는 괴짜들의 패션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nerd look에서부터 출발한 트렌드는 2024년에는 geek chic로 다시금 돌아왔는데요. 패션을 신경 쓴 듯 안 쓴 듯 무심함이 매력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신경을 쓴 듯한 꾸안꾸보다도 난이도 높은 패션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괴짜스러운 안경이 핵심이고 체크 남방에 통 넓은 바지까지 활용하면 완성이죠. 성공하면 stylish한 geek chic 패션이지만 잘못하면 찐따룩이 될 수 있으니까 한 끗 차이가 중요합니다.
비즈니스 캐주얼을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요즘은 오피스코어 혹은 비즈니스코어라고 부르는 스타일인데요. 넥타이라는 액세서리를 활용해 격식도 차리고 스타일까지 더하는 트렌드죠. 스타일리시함을 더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슬림 타이 활용해주시면 되는데 격식과 스타일 동시에 챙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슬림 타이 하나만 룩에 딱 더해보세요. 스타일이 완전 달라집니다. 기존의 데님 자켓이라고 하면 보통 청자켓을 떠올리는데 올해는 워크 자켓이 붐인 만큼 워크 자켓에서 영향을 받은 데님 자켓도 트렌드예요. garment washing 과정을 통해서 빈티지한 색감을 구현해낸 데님 자켓 코디인데요. crop한 기장감과 대비되는 소매 기장 덕분에 깔끔한 훈남 스타일 선호하시는 분들도 쉽게 도전해볼 수 있는 룩입니다. 워크 자켓으로 좀 더 formal한 mix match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워크 자켓에 셔츠, 타이를 함께 매치해보세요. 셔츠와 타이의 조합으로 한껏 격식을 끌어올린 느낌을 워크 자켓이 눌러줘서 stylish한 mix match 코디가 되거든요. 오피스와 street, 상반되는 두 가지를 섞은 느낌이 뻔하지 않은 stylish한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올해 workwear와 함께 떠오르는 트렌드로는 유틸리티 패션이 있는데요. 장식이나 디테일이 매우 간소화됐지만 실용적인 주머니 디테일을 많이 넣어 많은 아이템들을 휴대하기 좋은 스타일을 뜻합니다. gorpcore 여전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올해는 주머니가 많이 달린 바람막이 활용해서 스타일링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올해는 겨울이 3월까지 이어지는 모습이죠. 지금처럼 애매한 날씨엔 트렌치코트 활용을 추천드리는데요. 15도 이하의 쌀쌀한 봄 날씨의 꿀템일 뿐만 아니라 롱롱한 기장감으로 분위기 챙기는 건 덤이니까요. 블랙 컬러로 하나 장만해 두신다면 매년 간절기 때마다 추운 날씨 때문에 고생할 일도 없습니다. 올해 워크 자켓이 너무 흔하게 보일 것 같아 걱정이라면 대안으로 밀리터리 자켓을 활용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한글로 야전상의, 줄여서 야상이라고도 부르죠. 빈티지한 느낌을 동일하게 가져가기 때문에 힙하면서 trendy한 느낌 함께 가져갈 수 있는 데다가 코디하는 법도 비슷합니다. 워크 자켓을 입는 스타일엔 그대로 야상을 바꿔 입어도 괜찮죠. 물론 둘 다 있어도 좋겠지만요. 올해 확실히 트렌드의 중심에 왔다고 느껴지는 아이템은 바로 치트키 팬츠. 예전엔 상의나 아우터에 힘을 많이 줬었다면 요즘은 상체는 짧게, 하의는 길게 핏을 빼면서 washing이나 디테일로 포인트를 주는 게 트렌드죠. washing감뿐만 아니라 멜빵 스트랩이 포인트가 되어 바지 하나만으로 치트키처럼 활용 가능한 코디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이번 달에도 제가 주목하고 있는 트렌드 키워드 코디 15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 어떻게 활용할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